글러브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김은숙 작가 신작이자 화려한 캐스팅으로 화제를 모은 티브이엔 주말극 미스터 션샤인 오에스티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첫 주자로 박효신이 나선다. 미스터 션샤인 측은 드라마 첫 번째 오에스티인 박효신의 그날 The Day 음원과 뮤직비디오를 팔 일 정오 국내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한다고 육 일 밝혔다. 그날은 거대한 벽을 허무는 순수한 열정의 심상을 소리로 녹여낸 곡으로 피아노와 오케스트라 사운드의 대규모 합창과 타악 앙상블 리듬까지 더해져 웅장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박효신이 작사와 작곡에 참여했으며 김이나와 정재일이 각각 작사와 작곡을 도와 완성도를 높였다. 특히 박효신은 이천십삼 년 이후 오 년 만에 오에스티 작업에 참여해 더욱 눈길을 끈다. 일제강점기 직전을 배경으로 한 미스터 션샤인은 칠 일 첫 방송한다. 엘아이에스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육 일 열 시 구 분 송고.